제가 서울시장을 출마를 최종 결심하게 된 핵심적 이유는 부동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 때문이다. 어떤 게 능력 있는 시장인지, 왜 송영길이가 능력 있다 그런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투표하고 갈게요. 제가 엊그제 우리 이재명 후보랑 함께 김포공항 프로젝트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. 김포공항이 인천공항과 통폐합되더라도 아무런 불편이 없는 시대가 될 뿐만 아니라 국내공항과 국제공항이 한 공항에서 바로 환승이 되게 됨으로써 훨씬 더 편리한 시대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.